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또 hypo, hypocrite에 대해서 공부했죠. 이번에는 위선자죠, 위선자. Hypo, hypocrite. Sinner는 범죄자라면 hypocrite는 위선자예요. 위선을 떠는 사람이죠. 그죠? Better to be known as know A as B가 수동으로 가면 known as B가 되죠. 그래서 낫다. Sinner로 알려지는 게 낫다. 크리, hypocrite로 알면 창피하다. Hypocrite보다는 sinner가 더 좋은 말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범죄자보다 더 나쁜 사람이 위선자는 거죠. 목사가 성경책을 들었는데 그게 목사가 아니고 늑대였다. 그리고 소름이 확 돋잖아요. 그죠? Better to be known as sinner than hypocrite. 그래서 여기서는 비교급도 썼습니다. Sinner than, be better, better than. 뭐뭐보다는 뭐뭐가 낫겠다. Better to be known as sinner than a hypocrite. Hypocrite. 그래서 이거는 원래 이제 여기서 문장이 됐다가 너무 간단하게 쓴 거죠. 그래서 이렇게 보면 요, 요 패턴에 보시면 it is better에서 이거를 빼면요. Better to admit 하게 낫겠다. 그러면 우리가 생각하는 건 it is를 더 앞에 넣으면 it is better to be known as sinner than hypocrite 하면 어, hypocrite보다는 sinner로 알려지는 게 더 좋겠다. 그래서 간단하게 better to be known as sinner than hypocrite 이렇게 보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to be known은 알려진이고요. As a sin은 sinner로서 이렇게 되고 than은 hypocrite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류수학영어전문학원 블로그에 들어오셔서 영어로 배우는 실전 영어 문법 편에 들어가시면 무료로 자료를 다운받으실 수 있으시고요. 아니면 유튜브의 더보기에서 링크를 걸어놨습니다. 그럼 그거를 통해서 여러분이 들어가셔서 정리된, 정리되어진 자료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우리의 뇌는요, 자꾸 반복하면 <clears throat> 그 언어를 배울 수 있는 그 인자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자꾸 자꾸 매일매일 한 문장씩, 두 문장씩, 세 문장씩 여유가 있을 때마다 계속해서 문장을 업데이트 시켜 주시면 그것이 나중에는 어떤 거와 연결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것이 영어 공부하는데 영어 문장을 말하는데 도움이 됩니다. Better to be known as sinner than hypocrite. Hypocrite, sinner. Better to be known as a sinner than hypocrite. Better to be known as a sinner than a hypocrite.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눌러주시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